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좋은 아침입니다. 복된 아침 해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사야 삼십팔 장입니다. 이사야서 삼십팔 장 먼저 일 절부터 오 절까지를 보겠습니다. 일 절부터 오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입니다. 그때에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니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나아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는 네 집에 유언하라. 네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주 앞에서 진실과 전심으로 행하며 주의 목전에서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니 너는 가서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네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네 수한에 십오 년을 더하고. 아멘. 그리고 십칠 절입니다. 우리 유영순 집사님에게 주신 말씀이기도 하죠. 십칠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보옵소서 내게 큰 고통을 더하신 것은 내게 평안을 주려 하심이라. 주께서 내 영혼을 사랑하사 멸망의 구덩이에서 건지셨고 내 모든 죄를 주의 등 뒤에 던지셨나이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복된 새벽에 오늘 또 주님 앞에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설 명절을 앞두고 아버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새벽 제단입니다. 유영선 집사 가정을 위해서 축복하는 새벽입니다. 오늘도 천성시민 가운데 하나님의 위로와 격려와 하나님의 놀라우신 메시지가 전달될 수 있도록 큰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자, 오늘은 어, 이사야 삼십팔 장의 말씀이죠. 우리가 기가 막힌 일을 당했을 때에 어떻게 처신해야 되느냐, 특히 신앙인으로서 예수를 믿는 사람들로서 어떻게 생활해야 되느냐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지요. 일 절에 보시면 그때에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었다 그랬습니다. 뭐 저와 여러분을 포함해서 이 땅에 왔다 간 모든 사람들은 한 가지 공통점이 있으니 죽는다는 겁니다. 그렇죠? 자연사해서 죽든지 장수해서 죽든지 교통사고를 당해서 죽든지 병들어 죽든지 하여튼 어떤 경우를 포함해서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죽는다는 거예요. 이 죽음을 향해서 지금 달려가고 있는 겁니다. 만약에 복음이 없었더라면 어떻게 살아갈까 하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는 히스기야라고 하는 왕이 병들어 죽었다, 죽게 되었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왕이라도 죽게 된다는 것을 말하지요. 이때 히스기야는 병들어 죽게 되었을 때 한 가지 일을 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 앞에 엎드렸다는 것입니다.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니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나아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는 네 집에 유언하라. 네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그랬습니다. 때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너 죽어 이렇게 감동을 주실 때가 있어요. 너, 너 이번에 큰일 당할 거야 이렇게 말씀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을 자세히 읽어보면 하나님이 미리 말씀해 주신 것은 은혜다 하는 것입니다.
자, 다시 한번 합시다. 하나님이 죽는다고 라고 말씀하셨든지 너는 큰일 당한다고 말씀하셨든지 무엇을 말씀하셨든지 간에 그 결과적으로 나타난 사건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말씀해 주신 것이 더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말씀해 주셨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이 책임지시겠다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에 번뜩 정신 차리면 어떤 경우에도 피할 길이 생기고 지름길이 생기고 살 길이 생기고 은혜의 축복의 길이 생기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죽는다 그랬잖아요. 근데 조금 있다가 하나님 말씀 바꾸시는데 너 십오 년 더 산다 하시면서 말씀 바꾸시는데요. 왜요? 사람이 달라졌기 때문이지요. 자, 죽는다라고 말씀했을 때에 히스기야가 어떻게 했을까요? 삼십팔 장 이 절입니다. 히스기야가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주 앞에서 진실과 전심으로 행하며 주의 목전에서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했다. 자, 하나님 앞에 통곡했다는 거죠. 어떤 분은요, 이런 일을 당하면요, 다 정리합니다. 깨끗하게 정리하고 혼자 몰래 가서 아, 죽음을 맞이하리라. 뭐 자기 믿음대로 됩니다만은 오늘 히스기야는 하나님 앞에 심히 통곡하면서 아, 부르짖고 있었습니다. 왜? 히스기야가 할 일이 남아 있었던 겁니다. 바로 아시리아 그리고 바벨론 그 다음에 전 세계를 위협하는 이 어, 적국으로부터 아직 할 일이 남아 있었기 때문에 히스기야가 통곡을 한 겁니다. 기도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의 기도를 들으셨어요. 삼십팔 장 사 절에 보니 이에 여호와의 말씀이 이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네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네 수완에 십오 년을 더하고 너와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져내겠고 내가 또 이 성을 보호하리라. 제가 이사야 선지자라고 제가 많이 생각을 해봤습니다. 가기 싫었을 것 같아요. <laughs> 안 그렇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셨습니다. 당신은 죽습니다. 아니, 불과 얼마 전에 그 이야기 했는데 이번에는 삽니다. 이 이야기를 하려고 그러니까 얼마나 부끄럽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이 하실 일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여러분에게 누가 말을 해요. 당신은 이런 일을 당할 겁니다. 이런 일이 있을 겁니다. 그게 축복이라는 사실을 부디 잊지 마시라. 하나님의 자녀들이 가끔 이것을 잊어버려요.
누군가를 통해서 말씀해도 하나님 말씀이면 그거는 축복입니다. 잘 된단 말을 하든지 못 된단 말을 하든지 죽는단 말을 하든지 사고가 난단 말을 하든지 관계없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는 우리 보고 엎드려 기도하라는 사인입니다. 엎드려 기도하면 바꾸시잖아요. 다 바꾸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바꾸어 주시려고 미리 말씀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은혜 주시려고 미리 말씀하신 겁니다. 말씀이 먼저 선포되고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면 하나님의 일이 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자기의 목숨만 구한 게 아니잖아요. 자기의 목숨만 구한 것뿐만 아니라 너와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져내겠고 내가 또 이 성을 보하리라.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우리가 예수 믿는 것은요, 나만 구원받는 거 아닙니다. 나와 내 집이 구원을 받는 겁니다. 정말 우리의 자녀를 생각하고 우리의 가족을 생각하고 일가 친척을 생각하면 깜깜하잖아요. 갈 길이 멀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호받습니다. 예? 보호받는다니까요. 그들이 개인적으로 주님을 만날 때까지 하나님이 기간을 이만큼 늘려주신 겁니다. 그 기간 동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어떻게 나타날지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잘 믿고 말씀을 잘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일이 벌어졌을 때에 나중에 히스기야가 과거를 생각하면서 쭉 기도문을 기록한 것이 육 절 이하에 나오는 말입니다. 그래서 십칠 절에 보면 종합을 하고 있죠. 자, 십칠 절을 보시면 보옵소서 내게 큰 고통을 더하신 것은 내게 평안을 주려 하심이라. 예수쟁이들이 꼭 믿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큰 고통을 당하는 것은 우리 하나님이 평안을 주려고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 평안을 얻은 자들이 하나님을 경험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체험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야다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큰 평안, 내게 큰 고통이 임했는데 큰 평안, 그것을 이기는 평안이 바로 하나님을, 하나님을 높이는 것이 되고 하나님을 자랑하는 것이 되고 하나님을 선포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 믿음으로 큰 고통 당할 때에 내게 큰 평안을 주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임을 알아야 됩니다. 주께서 내 영혼을 사랑하사 멸망의 구덩이에서 건지셨고 내 모든 죄를 주의 등 뒤에 던지셨나이다. 아멘. 멸망의 구덩이에서 뭐 하셨고? 건지셨고. 어제 은혜 받은 구절은 그 다음에 나옵니다. 내 모든 죄를 어디로 던지셨다고요? 잘 보세요. 내 모든 죄를 어디로 던지셨다고요? 주의 등 뒤에 던지셨대요.
만약에 이 말이 야, 내 죄를 내 등 뒤로 던졌다 이래, 이래서 봐요. 이 큰일 나는 겁니다. 왜요? 우리는 자꾸 쳐다보는 거예요. 과거를. 옛날을 자꾸 쳐다보는 거예요. 세상을 자꾸 쳐다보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을 뒤로 쳐다보고 과거를 쳐다보고 옛날 육신생활하던 저 쾌락을 쳐다보고 그러면서 다시 죄를 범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내가 범죄한 그 죄를 주님의 뒤로 던지셨다 그러셨어요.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모릅니다. 주님의 뒤로 던지셨기 때문에 사탄도 못 건드리는 거예요. 아니, 주님이 뒤로 던지셨는데 사탄이 왜 건드리느냐고. 우리 주님께서 예수의 피값으로 다 소멸하시고 우리의 죄를 주의 등 뒤로 던져버리신 겁니다. 여러분 생각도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예수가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 보에 피 흘리신 것을 믿음으로 자꾸 그 기도를 되풀이하면 안 됩니다. 되풀이하면 불신인 겁니다. 믿음으로 나아가면 됩니다. 던지셨나이다. 그랬죠? 이 말씀을 아, 이제 아, 우리 손자 병용에게 주시는 말씀인데 시편 사십 편 일 절입니다. 거기 보니까 말씀이 딱 연결이 되는 거죠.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그랬습니다. 기가 막힐 웅덩이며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그랬거든요. 기가 막힐 웅덩이, 예, 깊이 웅덩이가 깊이 파져가지고 구약 성경을 자세히 읽어보시면 이 웅덩이는 그냥 웅덩이가 아니에요. 어떤 웅덩이죠? 바로 물이 넘실대는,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빠져서 죽을 수 있는 그런 구덩이입니다. 위험한 구덩이인 거예요. 그 구덩이와 그 다음에 수렁에서, 이 수렁이라는 것은 히브리어 어, 단어를 찾아보면 그 웅덩이의 제일 밑바닥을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제일 끝까지 갔다는 거예요. 이 나락의 끝까지 내려갔다는 거예요. 끝까지 내려가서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있었는데 우리 주님께서 끌어올리시고 끌어올리시고 그 다음에 앞에 나오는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과, 수렁과 대조가 되는 단어가 하나 나오는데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시도다. 반석은요 말 그대로 바위 덩어리잖아요. 그러니까 내려가지 않아요. 위에 나왔던 기가 막힌 웅덩이와 수렁은 내가 헤쳐나오려고 하는데 자꾸 빠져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반석은 내가 잘못했는데도 내려가는, 내려갈 수가 없는 거예요. 반석 대신 예수 그리스도 위에 우리의 믿음을 세우면 이런 은혜가 나타난다는 것을 잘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달라지게 되는 거죠. 어떻게 달라집니까?
시편 사십 편 삼 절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아멘. 그러면 이게 어떻게 달라졌냐는 것을 확인하면 되겠지요. 자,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림을 당하는 그 이유가 무엇이냐? 다시 일 절로 돌아간다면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아멘. 이사야서 삼십팔 장이나 시편 사십 편이나 동일하게 나오는 말이 바로 부르짖는 겁니다. 기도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제가 어제 이 말씀 묵상하면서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주님, 우리가 기다리고 기다리면 되는 겁니까? 제가 이렇게 기도했을 때에 아, 성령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너희들이 기다리고 기다린 것이 아니라 내가 기다리고 기다렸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주님을 우리가 기다렸다고 생각하는데 주님은 우리가 돌아오기를, 우리가 어떤 일을 당해도 주님이 우리의 왕이시며 우리의 피난처시며 우리를 건져주실 분임을 주님 앞에 돌아와서 기도하기를 기다리고 기다리셨다는 거예요. 오늘 이 좋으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이 새벽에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이 기다리고 기다리신 거예요. 세상 모든 걸 차지할 수 있다는 듯이 막 살아가던 자들이 이제 다 주님 앞에 달려나오는 이 순간을 주님이 기다리셨다는 겁니다. 이제 주님이 일하실 때인 겁니다. 우리가 힘이 딸리고 체력이 딸리고 지혜가 딸리고 방법이 딸릴 때에 바로 그때 주님이 일하실 때입니다. 그때 우리가 주께 돌아와 엎드리고 기도하면 주님이 기가 막힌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우리의 발을 반석에 두시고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심으로 내 입에서는 찬송 새 노래를 부르게 하심으로 대적들로 두려워하게 하시는 이 일을 주님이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시편 사십 편 오 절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행하신 기적이 많고 우리를 향하신 주의 생각도 많아 누구도 견딜 수 없나이다. 이 은혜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유영선 집사님 가정에 반드시 이 결말이 있기를 바랍니다. 손자, 아들 다 주님께 돌아오는 길은 주님 앞에 엎드리는 길입니다. 우리 가족이 다 주께 돌아오는 것은 주님께 엎드리는 일밖에 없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히스기야 왕은 병들어 죽게 되었을 때에 주께 달려나와 통곡하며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은 미리 예고하신 그 죽을 병을 살릴 병으로 바꾸어 주시고 간증거리 하나 걸어두시고 그의 기도로 그만 살리신 것이 아니라 그 성 전체를 살리시는 은혜를 더하셨습니다.
내게 큰 고통을 더하신 것은 내게 평안을 주려 하심이라. 내 모든 죄를 주의 등 뒤에 던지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기다리고 기다렸다고 주님께 기도했더니 하나님은 내가 너를 기다리고 기다렸다고 말씀하시니 웬 은혜입니까? 주여, 기가 막힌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우리의 발을 반석 위에 두사 우리의 걸음을 견고하게 하옵소서. 대적들이 두려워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높임 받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하심이 기가 막힌 웅덩이와 수렁에 빠졌을 때에 어찌할 바를 몰랐을 때에 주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하여 간구하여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보기 원하는 모든 천성 시민들 머리 위에, 유영순 집사님 가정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실지어다. 아멘.